부자가 되기 위한 법칙을 따르며 성장해 나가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 부자의 방식으로 행동하기만 하면 신은 우리를 돕지 않을 수 없다. 가난은 아무리 잘 포장해도 부정할 수 없다. 부자가 아닌 이상 성공적인 삶을 살기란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그 누구도 돈이 충분하지 않고서는 자신의 재능을 완전히 펼치거나 건강한 존재로 살아갈 수 없다. 재능을 펼치고 자신의 영혼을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가용할 자원이 많아야 하는데 돈이 없다면 그 자원을 살 수 없다. 현대 사회에서 물질을 소유하기 위해서 반드시 돈이 필요하다. 따라서 모든 발전의 근간에는 부자가 되는 과학이 기초를 이루고 있어야 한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신적, 영적, 육체적 성장을 도모하는데 필요한 것이라면 아무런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권리가 있다. 즉, 누구나 부자가 될 권리가 있다는 말이다. 진정한 부자는 사소한 것들에 만족하거나 행복해서는 안 된다. 더 많이 쓰고 즐길 수 있다면 그 조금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인생이란 앞으로 나아가고 더 풍성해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자연의 섭리다. 사람은 누구나 기품이 있고 우아한 아름다운 삶을 풍성하게 누릴 권리를 가져야 한다. 적게 가지고도 만족하는 것은 죄악이다. 부자라면 이상적인 삶을 살기 위해 원하는 모든 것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돈이 부족한 사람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없다. 현대 사회는 너무나도 고도화되고 복잡해져서 평범한 사람도 완성된 삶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막대한 돈이 필요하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어 한다. 내면에 잠재된 가능성을 발휘하고자 하는 욕망은 인간의 본성이다. 이 본성 때문에 우리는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 성과를 만들고 싶어 한다. 성공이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는 것이고 이루고 싶은 것을 위해서는 물질적인 자원이 필요하다. 그 물질적 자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자원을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부자가 되는 것이다. 따라서 부자가 되는 과학을 이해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지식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다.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조금도 잘못된 것이 아니다. 부자가 되려 하는 욕망은 더 풍성하고 충만한 삶을 살고자 하는 욕구이다. 그 욕구는 칭찬받아 마땅하며 오히려 풍성한 삶을 살고자 하는 욕구가 없는 사람이 비정상이다. 따라서 원하는 것을 모두 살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돈을 가지고자 하는 욕구가 없는 사람이야말로 비정상인 것이다. 지금 아무리 가난해도 부자의 방식을 따르기만 하면 부자가 되고 자본을 쌓을 수 있을 것이다. 자본을 쌓는 것은 부자가 되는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이고 부자의 방식을 따르기만 하면 저절로 일어나는 일이다.
지금 당장은 전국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일지라도 막대한 빚을 지고 친구도 영향력도 자원도 없을지 모른다. 하지만 부자의 방식을 따르기 시작한다면 부자가 되는 것은 시간의 문제다. 같은 원인은 같은 결과를 낳기 마련이기에 자본이 없어도 자본이 생겨나고 맞지 않은 일을 하고 있더라도 맞는 일을 할 수 있는 길로 들어설 것이다. 지금 있는 장소가 나에게 맞지 않더라도 나에게 맞는 곳으로 가게 된다. 지금 하는 일, 지금 있는 장소를 바꾸지 않아도 지금 그곳에서 그 일을 하면서 부자의 방식을 실천한다면 반드시 성공하게 된다. 기회가 없어서 가난하다는 것은 변명이다. 다른 사람들이 부를 독점하고 아무도 가져가지 못하게 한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특정한 업종에 종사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지만 설사 그렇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다른 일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지구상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것은 단 하나의 근원적 물질로부터 기인한다. 그 물질로부터 다른 모든 것이 만들어진다. 새로운 물질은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오래된 것은 사라지고 있다. 하지만 결국 모든 것의 형태는 단 하나의 근원적 물질로부터 기인한다. 무형의 물질 또는 근원 물질로부터 오는 공급은 무한하다. 우주는 이 근원 물질로부터 창조되었다. 이 우주를 만들어내고도 여전히 근원 물질이 남아있다. 우주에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적 물질 사이사이에는 무형의 물질, 즉 만물의 원형인 근원 물질이 스며들어 있고 이 물질로 가득 채워져 있다. 앞으로 지금껏 만들어진 것의 만 배 이상의 것을 더 만들 수 있다. 그럼에도 이 근원 물질은 고갈되지 않는다. 그렇기에 돌아갈 자원이 없어서 자원이 부족해서 가난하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자연은 무한한 부의 창고이다. 부의 공급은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 신이 자신의 말과 행동을 부정하고 이 우주를 위해 해낸 모든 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 부족함이란 존재할 수 없다. 근원 물질의 생각이 각인되면 반드시 그 생각의 형상이 만들어지기 마련이다. 사람은 사고하는 존재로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다. 사람이 손으로 만들어내는 모든 것은 우선 머릿속의 생각으로 존재해야 한다. 그것이 생각으로 존재하기 전까지는 형상을 빚어낼 수 없다. 지금까지 우리는 손으로 하는 일에만 노력해왔다. 형상을 만들어내기 위해 육체적인 노동을 해 이미 존재하는 것을 바꾸거나 수정하는 것에만 노력을 기울였다.
무형의 근원 물질의 생각을 각인시켜 완전히 새로운 것을 형상화할 생각은 일절 해보지 못한 것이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자연으로부터 그 생각에 필요한 재료를 취해 실제 형상으로 만들어내왔다. 지금까지는 근원 물질과 협력하려는 노력을 아예 또는 거의 하지 않았다. 신과 협업할 생각은 하지 못한 것이다. 신이 하는 일을 우리가 직접 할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사람은 육체적으로 노동해 이미 존재하는 형상을 재구성하고 변형한다. 근원 물질과 자신의 생각을 주고받는 과정을 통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생각은 아예 생각조차 하지 못한 것이다. 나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방법을 보여주고자 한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근원 물질과 교감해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이다. 이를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세 가지 기본 명제를 천천히 살펴보자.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사고하는 근원 물질이 존재한다. 그리고 이 물질은 가장 원초적인 상태로 우주의 곳곳에 스며들고 침투하여 모든 공간을 가득 채운다. 이 물질에 깃든 생각은 그 생각이 나타내는 이미지를 형상화한다. 사람은 무형의 근원 물질에 자신의 생각을 각인시켜 생각을 형상화해 실제 물체로 만들어낼 수 있다. 부자의 방식을 따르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해왔다. 그리고 부자의 방식을 따르려면 우선 부자의 방식으로 생각할 줄 알아야 한다. 생각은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원하는 방식으로 어떤 행동을 하려면 원하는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부터 키워야 한다. 이것이 바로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단계이다. 생각하고 싶은 것을 생각하려면 진실을 생각해야 한다. 겉으로 보이는 외면과 관계없이 진실인 것을 말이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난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각하려면 그저 겉모습만 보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큰 노력이 필요하다. 겉모습만 보고 그것을 토대로 생각하기는 쉽다. 반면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진실을 생각하는 것은 고된 일이며 그 어떤 일보다 많은 면에서 소모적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꾸준히 그리고 일관되게 생각하는 것을 기피하고 그 과정을 일이라고 간주한다. 실제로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하다. 특히 겉으로 보이는 것이 진실이 아니면 더욱 그렇다. 이 세상에서 가시적으로 보이는 모든 것은 그것을 관찰하는 마음을 반영한 형상이다.
진실을 생각해야 겉모습으로만 판단하지 않고 진실을 볼 수 있다. 가난은 진실이 아니라는 생각을 품지 않는 이상 가난을 바라보다 보면 마음에 가난이라는 형상이 생겨난다. 실제는 가난이 아닌 풍요만 가득하다. 주변과 질병과 가난이 가득한 상황에서 건강과 부를 생각하기란 쉽지 않다. 노력과 힘이 필요하다. 즉, 진실을 볼 줄 아는 능력을 갖춘 사람은 운명을 거스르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진정한 정복자가 될 수 있다. 이 능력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겉모습 뒤에 진실을 파악하는 것이다. 그리고 만물의 근원이 되는 단 하나의 물질이 있다는 사실을, 이 근원 물질에 깃든 모든 생각은 형상화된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 그래야만 자신의 생각을 근원 물질에 전달하고 형상화해 가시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 사실을 진정으로 이해한다면 어떠한 의심이나 두려움이 사라지게 된다. 원하는 것을 만들어낼 능력이, 원하는 것을 가질 능력이, 되고 싶은 것을 될 능력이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말이다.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단계는 앞에서 언급한 세 가지 기본 명제를 믿는 것이다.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사고하는 근원 물질이 존재한다. 그리고 이 물질을 가장 원초적인 상태로 우주의 곳곳에 스며들고 침투하여 모든 공간을 그득 채운다. 이 물질에 깃든 생각은 그 생각이 나타내는 이미지를 형상화한다. 사람은 무형의 근원 물질에 자신의 생각을 각인시켜 생각을 형상화해 실제 물체로 만들어낼 수 있다. 이 주장이 왜 사실인지 의심하지 말고 어떻게 사실이 될 수 있는지조차 고민해서는 안 된다. 그저 믿어야 한다. 부자가 되는 과학은 이것을 온전히 절대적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데에서 시작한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살기를 원하고 더 많은 것을 표현하기를 원한다. 그렇기에 더 많은 것을 알고 더 많은 것을 하고 더 많은 것이 되기를 원한다. 이처럼 더 많은 것을 알고 하고 되려면 가용할 자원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자원, 즉 물질을 사용해야만 배우고 하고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결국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우리는 부자가 되어야 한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구는 더 풍성한 삶을 성취할 수 있다는 능력이 있음을 나타낸다. 모든 욕구는 아직 표출되지 않은 잠재력을 마음껏 내비치고자 하는 노력이다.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말고 근원 물질이 주는 무한한 부를 바라봐야 한다. 그리고 받고 사용할 준비가 된 만큼 빠르게 우리에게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 누군가 가시적인 부를 독점한다고 해도 마땅히 나의 몫인 부를 가져갈 수는 없다. 모든 면에서 삶을 바르게 살면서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그 이유는 충분히 감사하지 않기 때문이다. 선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물이 신에게서 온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아 신과의 연결고리를 스스로 끊어버린다. 부의 근원에 가까이 머물수록 더 많은 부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어쩌면 당연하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사람보다는 감사하는 삶을 사는 영혼은 신에게 한결 가까워질 수 있다. 좋은 일들이 생길 때 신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은 것을 빠르게 받을 수 있다. 이유는 간단하다. 감사하는 태도를 통해 축복의 근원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이다. 감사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다. 이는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면밀히 살펴봐야 하는 법칙이다. 감사의 법칙은 작용과 반작용의 힘은 항상 동일하지만 서로 반대 방향을 향한다는 자연의 이치이다. 절대적인 존재에게 감사의 찬사를 보내는 것은 힘을 배출, 즉 내보내는 것이다. 그리고 그 힘은 반드시 내보내는 그 대상에게 닿는다. 그 결과 반작용으로 즉각적인 힘이 우리에게 되돌아온다.